안녕하십니까, 성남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 각 가정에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특별히 사회적 거리 운동이 연장됨으로 인하여 우리가 정말 예배에 대해서 느슨해지는 마음을 가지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매개체로 하든지 우리가 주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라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하여 사회의 의무, 그러니까 시민의식을 잘 함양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만 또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은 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잘 드린다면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3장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사랑의 완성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요 몇 주간 언론에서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중심으로 코로나19가 확산되었다고 연일 보도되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든 사실이 아니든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정치에 너무 깊이 개입되었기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닐까요? 교회가 권력을 가지고 교회가 힘을 가질 때 그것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점점 멀어져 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으로 갑니다. 사람들은 인기인들이 있는 곳으로 모이지요. 그러면 자신도 뭔가 되었다라고 하는 착각을 가지게 됩니다. 재벌가가 있는 동네는 집값이 오른다고 하지요. 참 이상한 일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한 분이 저에게 이런 자랑을 하더군요. 우리 동네는 무슨 무슨 연예인이 산다고. 그렇게 인기 있는 사람이 있는 곳 혹은 권력이 있는 사람이 있는 곳을 향하여 사람들은 나아갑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렇게 움직일 때 교회는 타락의 길로 가는 것이죠. 여러분, 중세시대 교회가 가장 권력의 중심에 있을 때, 그리고 가장 권력을 날카롭게 휘둘렀을 때 가장 타락의 길을 걸은 것을 기억하십니까? 오늘 제가 이런 이야기로 말씀을 여는 것은 오늘 말씀이 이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3장은 그분의 몸된 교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장이라고 생각됩니다. 요한복음 13장부터는 예수님의 시간이 마지막 수난주간으로 접어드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고별설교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죠. 예수님은 이제 생애 마지막 순간을 향하면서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이제 자신의 죽음이 가까웠음을 알았습니다. 요한복음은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의 처음 부분인 가나의 혼인잔치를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어머니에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는 어떤 때를 암시할까요? 인류를 위한 구속의 절정의 시간, 즉 십자가의 때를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한복음 13장은 때가 이르렀다, 때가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시간은 이제 가까이 온 것입니다. 그것을 안 예수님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끝까지 사랑했다. 원어적으로 보면 완성의 의미가 강합니다. 그분은 그분의 사랑을 완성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13장부터 수난주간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장면이 등장하죠. 즉 겸손 예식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자신의 자신의 완성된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 즉 그분의 완성된 사랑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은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마귀가 활동을 합니다. 가룟 유다의 마음에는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이 성경절을 보면 마귀가 콕 집어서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넣은 것 같지만 이것은 사실 유다가 자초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생각을 넣었다라는 말의 원 의미는 마귀가 미끼를 던지듯 생각을 던졌는데 유다가 그것을 덥석 물었다는 것입니다. 즉, 그의 사고와 그의 생각이 이미 그 생각을 받을 상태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유다는 예수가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줄 정치적 해방자로서의 메시아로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곧 세워질 왕국에서 높은 자리를 얻기 위하여 제자들 중 핵심 그룹의 일원이 되기를 소망했죠. 아마도 그는 새로운 왕국에서 재무직에 임명되기를 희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려고 한 의도가 지극히 세상적이었던 것입니다. 만약 유다가 악한 속성을 제거하고 바람직한 품성의 속성으로 자신을 개발했다면 그는 하나님의 왕국 사업의 바람직한 일꾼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의 머릿속에는 온통 이러한 탐욕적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요한복음 13장의 예수님의 행동은 유다로 하여금 예수님을 팔려고 빨리 결정짓는 사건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때를 직감하시고 처음 실천하신 일이 오늘 요한복음 13장의 겸손 예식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녁을 드시다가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죠. 그때 베드로가 내 발도 씻기려고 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내 발은 절대로 못 씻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않으면 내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베드로의 행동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왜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발을 씻기는 것은 그 당시 노예들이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런 행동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은 그 당시 관습을 깨어버리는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생업마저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가 모시는 선생이 노예들이라 하는 행동으로 자신을 섬긴다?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생각 속에는 예수님의 왕국에 대한 잘못된 이해가 가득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생각에는 이런 생각들이 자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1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냐? 가로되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예수님의 제자의 부모님의 청탁이죠. 그 부모님의 생각과 그 제자들의 생각은 사실 별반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이 성경절을 보면 이미 제자들 사이에는 누가 높은 자리에 앉느냐라는 것으로 다툼이 일어나고 있었죠. 그들은 하나님의 왕국이 세상 왕국과 같이 높은 자리에 오르고 권력을 쟁취하는 그런 자리인지 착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고관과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데 왕이 되실 분이 노예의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저히 용납이 되지 않는 것이죠. 사실 이것은 베드로와 제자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잘못된 세계관과 가치관을 가지고 종교와 신앙을 접하면 이렇게 되어버리는 것이죠. 뒤죽박죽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마귀가 던진 생각을 덥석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삐뚤어져 있는 제자들에게 참된 선생의 모본을 예수님은 보여주신 것이죠. 이것이 그들의 제자를 사랑하는 완성, 즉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의 한 청사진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3절에서 15절을 보실까요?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예, 제자들은 예수님을 선생, 랍비라고 불렀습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네, 그렇습니다. 선생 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선생의 모습으로 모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너희들이 나를 선생이라고 주라고 하지 않느냐. 너희들이 생각하는 선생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선생에는 차이가 있단다. 예수님은 자신의 모본으로 서로 간의 선생에 대한 생각의 거리를 좁히셨습니다. 서로가 가지고 있는 선생의 개념, 생각이 있었던 것이죠. 그 거리를 좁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왕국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자신의 모본으로, 자신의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왕국은 약한 자를 지배하고 자신의 이름을 내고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이 아니라 선생된 자가 주라고 일컫는 자가 종의 모습으로 약한 자를 섬기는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교회가 커지고 힘을 가지면 교회가 큰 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예수님의 모본으로 수건을 허리에 동여매고 발을 씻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스도 교회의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예수님, 이것은 사랑의 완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랑을 완성한 예수님의 모습은 섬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이 참된 선생의 길이라는 것이죠. 교회가 세상의 중심에 설 때 해야 할 일은 섬김의 모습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가끔씩 사람들이 목사님은 정치적으로 어느 당에 속합니까? 어느 당을 지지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너의 정치적 색깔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 카톡으로 정치에 관련된 내용을 보내는 성도님들이 좀 계십니다. 그런 성도님들에게 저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아 버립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을 정치적 동물이라고 했습니다. 정치적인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죠. 각자 각자가 나름대로 정치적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정치적 생각을 가지는 것은 건전한 것입니다. 건강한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들만의 정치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잘못된 정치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전투적인 세상을 군림하는 그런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적 사고관에서 나아와서 이기고 쟁취하고 높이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사고관에서 나와서 참된 섬김의 자세로 돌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건전한 그리스도인 사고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발을 씻기는 행동을 하실 때 이미 누가 자신을 팔지 알고 있었습니다. 선생으로서 자신에게, 제자에게 팔리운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견디기 힘든 상황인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과 함께했던, 동고동락했던, 정말 마음을 나눴던 그런 제자가 자신을 팔 것이라는 것을 아는 것, 정말 견디기 힘들지 않겠습니까? 정말 낙심되고 낙담되는 순간이지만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그 성품을 우리는 요한복음 13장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3절 14절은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에는 우리에게 끝까지 사랑해야 하는 그런 명령을 예수님께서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 강령을 읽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늘의 법칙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의 세계관입니다. 오늘 또 섬김의 자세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나라를 우리 마음에 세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날 것을 아셨습니다. 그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 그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끝까지 사랑했다. 이 끝까지 사랑한다는 말은 사랑의 완성의 모습을 나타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완성된 사랑의 모습이 우리 삶과 우리의 마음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